모든 성경은요 바울서신이 붙어야 yeah. 이 성경이 Paul's... 뭔 뜻인지를 이해가 돼요 yeah. 바울서신이 안 붙으면 It's 성경 아무리 읽어봤자 몰라 Even you read the Bible. 까만 것은 그리요 하얀 것은 종이밖에 몰라 성경 암송 첫날 해봤자 다 헛방이요 바울서신이 붙어야 이 성경이 왜기록는지를 이해된다. 니 아멘. 그래서 내가 이바울의서신을 여러분에게 붙여줄 테니까. So 여러분, 들예배 시간에 아멘만 세게 지르라분들과 아멘. 아멘 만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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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줄테여까분 여러분, 창세기 1장도 새로 살림이지 so 목적지가 이 말고요. 지금 전 세계서 이 설교 듣고 있는 목사님들도 이게 또 고개를 살랑살랑. 창세기 1장이 어떻게 새로 살림이냐. 제발 좀 들으라고요. 다 듣고 좀 얘기요. 창조로 나타난 그리스도라고 이거 이거 붙여 있잖아요. 이거 들으면 누구나 알아요. 물론 알아요. 할렐루야. 그러면 창세기 2장도 배필의 원리도 당연히 목적지는 세로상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시고 난 뒤에 하와를 따로 만든게 아니고 아담을 먼저 만들어서 깊이 잠들게 했다. 깊이 뭐했요이 잠근다는 말에 히브리의 원어가요 아 세개도 너무 세개도 낮잠도 잠잠도 졸리는 것도 잠은 이 원어가 다 달라요. 근데 이 아담이 깊이 잠들었다는 이 잠은 기분의 원어로 뭐냐 죽음의, 자리야. 죽음의 자리야. 잠이야 죽음의 잠 무슨 잠이요? 하나님이 아담을 죽였다 이거야 갈비의 like 에 죽었어 Adam, 죽여놓고 그갈빗대를 빼서 누구를 만들었냐 하와를 만들었다 이거 아멘 yeah. 왜그 갈빗대를 빼서 하와를 만들었냐 이것은 곧 오실자의 표상이예 아담은 오실자의 표상 오실자가 누구야? 예수 of Jesus. 예수의 모형이다 이거야 of Jesus. 다시 읽어봐요 로마서 5장 10사절 시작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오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지치지 아니한 자들 위에도 아담은 실자의 조상이다 아은실자의뭐요 교사. 실자가 누구야? 아, 자, 예수, 예수 있어. 있어. 예수의 모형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아담이가 깊이 잠들었다 죽었다 이거야 so Adam 그럼 Adam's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죽어서 d to 어 e a t h he was raised to d 에 a t h Yes, that is my attitude. Yes, that is my attitude. Yes, that is my 가 t t i 피와 물이 나왔지 그 예수님의 옆구리에서 나온 그 피와 물이 바로 so 성도를 만들 t Yes, Sune, Yakudias a 해 d I want to Piwa like wow. Muni, so t <laughs> <laughs> 그러다브 대박 <목소리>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인간으로 태어나게 할 때에 이미 벌써 예수님의 옆구리에서 나오는 피와 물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아내를 만듭니다 <목소리> <와. 목소리> 감사해, 아내. <목소리>

本 n g